안녕하세요. 미트탑팀입니다. 화가 나고 피가 거꾸로 솟구치지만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은 이겨내셔야 됩니다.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잘 극복해내시길 바라면서요. 제가 소식 하나를 알려드릴 게 있어서 영상을 올립니다. 멜론 티켓에서 진행되는 월드 유니온 슈퍼클래식 콘서트 티켓 마감이 이십이일 내일이죠. 내일 오전 열 시에 마감이 됩니다. 그 전에 앞서 수많은 티켓이 취소되고 있다라는 잘못된 기사가 올라오고 있는데요. 절대 믿지 마시길 바랍니다. 지금 군중심리를 이용해서 아리스 식구님들의 마음을 흔들려고 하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취소표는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. 지금 현재도 계속 티켓이 나가고 있는 상태이고요. 그러니 잘못된 뉴스 기사에 속지 마시고요. 내일 오전 열 시까지 많은 독려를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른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또 아리스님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, 우리가 무너지면 김호중 가수님도 무너집니다. 그러기에 아리스 식구님들이 굳건히 잘 버티시고 이겨내셔야 됩니다. 김호중 가수님도 분명 그걸 원하고 있을 겁니다. 식사도 많이 하시고 울지 마시고 스트레스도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. 지금 현재 김호중 가수님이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성실하게 잘 조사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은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일 오전 열 시까지 멜론 티켓에서 진행되는 슈퍼 유니온 클래식 콘서트 많은 독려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